이거 사라 이거 사, 이거 사라 이거 사, 그냥 이거 사란 말이다. 니 잇섭형이 추천한 사만원짜리 브이엑스이에서 출시한 madr 마우스 사고 싶다고. 이거 올해 출시하자마자 품절날 정도로 대박 인기였다고 하던데 이거 직구로 사만원대로 살 수 있네. 로켓 직구 링크는 댓글이랑 더보기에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고. 하긴 요즘 게이밍 마우스 너무 비싸긴 하다. 지슈라 하나 사려면 십팔만원이고 등골이 휜다. 요즘엔 저가 마우스도 상향평준화된 것 같아서 이거 사도 될까 고민하는 모양인데 이 madr 마우스 정말 사도 될지 단점 위주로다가 싹 일 분에 정리해줄게. 니 일 분만 들어봐라. 이 마우스가 인기 있는 이유는 삼십육 그램밖에 안돼. 그냥 깃털처럼 가벼워. FPS 게임용으로는 아주 딱이다. 그 가볍다는 지슈라가 육십 그램이니까 얼마나 가벼운지 알겠지. 그리고 센서도 폴링 레이트 팔 케이가 지원된다. 성능도 나쁘지 않다. 쉘 디자인도 지슈라랑 바이퍼 섞어놓은 듯한 디자인이라 전혀 이질감이 없고 가격 생각하면 빌드도 괜찮다. 그래도 단점은 있다. 잘 들어보레이. 첫 번째는 역시 내구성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워낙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쉘이 깨졌다는 말이 벌써 나온다. 이게 올해 팔월 출시되어 아직 내구성이 검증되지는 않았으니까 이건 알고 사야 한다. 둘째로는 피트가 좀 얇고 바닥에 본인이 직접 붙여야 된다. 세 번째로는 전용 앱은 없지만 웹에서 마우스 세팅이 가능한데 프로그램 피씨에 안 깔아도 되니까 개인정보 보안면에서는 안심은 되는데 세팅 화면이 많이 구리다. 이것도 좀 용서해야 한다. 다음은 잇섭님도 지적한 단점인데 수신기에서 나오는 엘이디가 매우 거슬리고 구리다고 한다. 그리고 옴론 광스위치 사용했다는 좌우 버튼은 뭐 나쁘지 않다는 평이 많은데 사이드 버튼이랑 휠은 좀 싼마이 느낌이 많이 난다는 평이 많다. 그리고 버튼 소리가 무소음은 아니고 약간 소리가 나는 편이다. 무소음 생각하고 사면 안 된다. 마지막으로는 역시 직구니까 배송기간이 좀 길고 에이에스가 안되는 단점이 있지. 자, 좌우간 간단히 봐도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다. 입문용으로는 이게 갑인 것 같대. 사만원대로 살 수 있고 로켓 직구 링크는 댓글이랑 더보기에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고. 난 이만 간대.